안녕하세요, 초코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영상을 못 올려가지고 좀, 못 올렸어요. 일단 좀 뭔가 이게 방학이라 가지고 약간 뭔가 이렇게 시간이 없었고 일단은 그래서 오늘은 좀 포갑을 할 예정입니다. 오늘은 제가 마블링 액괴를 소개를 할 텐데요. 네, 일단은 한번 이거 수제입니다. 수제. 아이폼 넣지 않았고요. 일단 한번 분리를 해봅시다. 저는 이렇게 분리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걸 되게 못해요. 이게 분리가 이걸 저는 이게 분리가 어려운 게 아니라 제가 분리를 못해요. 네, 약간 점토 같은 느낌이 많이 들고, 얘는 실제 근데 단면이 있잖아요. 이 단면이 이렇게 좀 더 진해요. 어디 가니? 네. 단면이 되게 진하고 실제로는 이것보다 연해요. 카메라에 나오는 것보다. 네, 이렇게. 이거를 만드는 방법은 제가 댓글로 알려드리거나 일단은 좀 알려드릴게요. 그냥 고체광펜을 물에다 우리신 다음에 그냥 뭐지? 이거 근데 제가 모르고 이거 제목에다가 그거 제가 만들기라 써놓은 이유가 그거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는 건데 제가 그렇게 써버렸네요. 네. 네. 일단은 <clears throat> 이거 수정을 한 거라서 일단은 고체광펜 물에다 우린 다음에 거기다가 액체 괴물을 좀만 넣어요. 그리고 거기다 물풀 넣은 다음에 섞어요. 네. 그리고 그거 놔두시고 다른 데다가 놔두세요. 그리고 네, 그 다음에는 또 다른 통을 준비해 주신 다음에 거기다가 죄송합니다. 너무 말이 빨리 했네요. 네. 거기다가 고체광펜을 우린 다음에 또 거기다가 액체 괴물을 이번에는 거의 이게 그냥 섞었을 때 물액처럼 이렇게 물액깨처럼 약간 뭉칠 정도로 해주시고, 그거랑 아까 만든 거랑 섞고 나서 약간의 물을 추가하면 이렇게 돼요. 얘는 근데 약간 이렇게 잘 끊기고 그래 끊겨가지고 약간 얘는 어쨌든 그래도 펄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박이에요. 진짜 펄 하나는 끝내주는 것 같습니다. 보이시죠? 이렇게 특히 이렇게 할 때가 대박이고요. 그리고 이렇게 해서도 이렇게 아무리 이렇게 좀 붙여도 이렇게 깨끗하게 잘 떼어집니다. 네, 이렇게 대박이에요, 완전.
네, 이렇게 보시다시피 되게 좋은 액괴예요. 얘가 굉장히 좋은, 보이다시피 굉장히 대박인 액괴입니다. 샴푸 결이 이렇게 완벽하게 나와요. 네, 죄송합니다. 네, 이렇게 딱 보시면 이렇게 흐르기도 대박이고 흐르는 것도 이렇게. 근데 얘가 너무 잘 떨어지다 보니까 그 여기 통에서 흐르는 거는 잘 안 되더라고요. 근데 이거 몰드는 꽤 괜찮게 나와요. 그냥 뭐 마블링 액괴에 비해서 좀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네. 그 마블링 액괴 만드는 법을 여러 가지를 합쳐서 같이 섞어준 아이니까 더 이렇게 펄이 더 나는 것 같아요. 근데 진짜 좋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마블링 액괴 소개가 끝이 났고요. 네, 이상으로 초코미니였습니다. 바이.